네, 안녕하세요. 유진투자증권 영등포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도현수 매니저입니다. 요새 배당에 다들 관심 많으시죠? 특히나 지금과 같은 하락장과 횡보장이 반복되는 와중에 성장주는 지칠 대로 지쳤고, 차라리 배당을 쏠쏠하게 주는 좋은 기업에 묻어두는 게 가장 마음 편한 투자 방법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은 배당과 관련해서 전반적인 개념과 더불어서 어떠한 지표를 어디에서 찾아보면 되는지 한번 속성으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먼저 배당은 무엇이냐? 배당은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환원해주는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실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꽁돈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문자 메시지나 카톡으로 배당금이 입금이 되면은 계속적으로 알림이 뜨거든요. 그러면 어, 배당은 보통 얼마를 주기로 주느냐? 우리들의 국민주식 삼성전자는 사월, 오월, 팔월, 십일월 분기 배당을 주지만 한국 기업의 경우에는 일 년에 일 회 배당을 주는 경우가 대다수이고요. 미국의 경우에는 대개 일 년에 네 번 분기별로 배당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일, 사, 칠, 십은 나이키, 이, 오, 팔, 십일은 애플, 삼, 육, 구, 십이는 존슨앤존슨, 이렇게 세 종목. 이것만 들고 가도 매월 월세처럼 배당을 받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꾸릴 수가 있는 거죠. 또 배당의 권리가 없어지는 배당 락일도 조금 다르거든요. 한국의 경우에는 십이월 말일에 배당 락이 먼저 결정이 된 다음에 내년 삼월에서 사월 정도에 주당 배당금이 결정이 되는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한 주당 배당금을 미리 공지한 후에 배당 락이 결정이 되어서 미국 주식 주주 입장에서는 배당금을 받을지 아니면 배당 락일 전에 매도를 할지 사전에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즉 배당금 결정된 게 마음에 안 들면 매도를 해버릴 수가 있는 거죠. 한국과는 다르게. 게다가 한국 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개 다음번 배당금 수준을 예측하는 건 어려운 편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거든요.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주주 친화적이면서 배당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배당금이 유지되거나 아니면 오히려 인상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배당의 결정과 지급 속도도 살펴볼 요소 중에 하나인데, 어, 한국은 배당의 결정이 주주총회에서 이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배당락일 이후에 실제 배당금이 지급되는 날이 삼, 사 개월 정도로 되게 긴 반면에 미국은 배당의 결정이 주주총회가 아니라 이사회 결정 상황이다 보니까 보다 신속하고, 어, 배당 락일 이후 실제 배당금이 지급되는 날이 평균 삼 주 정도밖에 안 걸려서 더 빠른 편이에요. 그러면 배당 투자는 어떤 컨셉으로 가는 게 좋으냐? 배당주 투자는 한 주 단위로 배당금이 결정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긴 시계열로 바라보고 적립식으로 매주 혹은 매월 단위로 주식을 모아간다 라는 컨셉으로 접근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배당금이 들어오면 그걸 다시 재투자하면서 특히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시가 배당률 높은 탄탄한 기업은 적극적으로 저가 매수하면서 모아가셔야 되는 거고요. 배당 투자의 성과는 결국 자산 배분과 더불어 분할 매매를 바탕으로 한 장기 투자에 있다는 점, 이 점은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배당에 대해서는 알아봤고, 배당을 볼 때 어떤 지표를 확인해 보면 되느냐, 그리고 어떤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되느냐, 모두 다 시킹알파 닷컴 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첫 번째로는 배당 컷. 위기 속에서도 배당 컷을 하지 않았는지, 여러 번의 위기가 있었잖아요. 대표적으로 이천 년대 아이티 버블도 있었고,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도 있었고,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위기도 있었는데, 이때를 중점적으로 보고 이때도 배당 컷을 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배당을 주면서 상승시켰다면 탄탄한 기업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두 번째로는 배당 성장률인데 삼 년 평균 얼마나 되는지, 대표적으로 배당금을 성장시키고 있는 초우량 기업 중에 하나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삼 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약 십 퍼센트 정도가 되니까 이걸 기준으로 높은지 아니면 낮은지를 판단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배당 성향은 얼마나 되는지, 기업마다 물론 편차는 있겠지만 기업이 번 돈 대비해서 배당을 얼마나 주는지 백 퍼센트 미만 수준으로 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 너무 과도하게 백 퍼센트 이상 준다면 기업이 기업 입장에서 버는 돈 대비해서 무리하게 배당을 주고 있으니까 그런 기업들은 조금 조심할 필요성이 있겠죠. 마지막 네 번째로는 현재 배당 수익률은 얼마나 되는지, 단순히 고배당이라고 선택하지는 마시고요. 배당은 기업의 의무가 아닌 선택사항이니 지금도 돈 잘 벌고 주주 친화적이면서 앞으로도 돈을 잘 벌 탄탄한 기업들을 먼저 발굴하고 나서 배당 수익률을 따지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그러면 배당에 대해서 개념과 주요 핵심 지표, 그리고 어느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